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제 유닛 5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세 개의 단어 기억나죠? 그 세 개의 단어에다가 오늘은 추가로 두 개씩을 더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플래시카드 잘 준비해 왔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자, 우리 한번 그림을 먼저 볼게요. 자, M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세 개. Mouse, melon, 그 다음 지도죠. Map. 그리고 nut. 자, 요거는 뭘까요? 우리 친구들 새 둥지예요. 자, 그래서 새 둥지를 nest라고 하는데 이거는 좀 이따 다시 자세히 들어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그림에 보면 운동 경기 할 때 가운데 이렇게 막혀져 있는 거 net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물망, 이거를 net라고 해요. Octopus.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뿔이 있는 소, ox. 그리고 ostrich. 친구들 많이 봤나요? 타조. 그래서 오늘 배우는 단어들은 조금 어려운 단어들, 그림과 바로바로 연결이 안 되는 단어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많이 들어보고 따라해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러면 track 21
Track 21, Unit 5, page 40. Listen and repeat.
듣고 따라할게요.
M, M, mouse.
M, M, mouse.
M, M, melon.
M, M, melon.
M, M, map.
M, M, map. 자, 이제 N,
N, N, nut.
N, N, nut.
N, N, nest.
N, N, nest.
N, N, net.
N, N, net.
A, A, octopus.
A, A, octopus.
A, A, ox.
A, A, ox.
A, A, ostrich.
A, A, ostrich. 자, 이번 단어에는 어려운 단어, 발음하기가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있으니까 친구들이 많이 듣고 따라해 줬으면 좋겠어요. 특히 친구들이 하면서 이 단어는 잘 모르겠다 한 친구들은 계속 반복해서 듣고 다시 한번 따라해보고 하면 좋겠고요. 우리 이 앱에 보면은 컨텐츠에 지금 우리가 5과를 하고 있으니까 플래시카드 기억나죠? 여기에 보면은 자, 그림이 나오고요. 밑에
M, M, mouse.
자, 듣고 따라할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리고 한번 선택하면 우리가 배우는 이 알파벳 M, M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그림을 보고 한번 또 보고 하면서
M, M, mouse.
따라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또 한번 넘겨서 들으면서
M, melon.
M, M, melon 이렇게 그래서 여러 번 듣고 넘겨가면서 연습을 해주면 좋겠어요. 자, 내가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이 플래시카드는 내가 모르는 것만 집어서 다시 연습을 할 수가 있으니까
N, N, nest.
자, 다시 한번
N, N, nest.
나는 잘 모르겠다 하는 단어를 다시 한번 찾아서 계속 들어보면 됩니다. 자,
A, ostrich. A, ostrich.
친구들이 발음을 잘 할 수 있을 때까지 ostrich 계속 반복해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단어가 있다 하면은 이렇게 우리 앱에 있는 컨텐츠 중에서 플래시카드를 보고서 이거 듣고 많이 연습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것까지 연습 많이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find and color. 이번에는 알파벳 M, N, O가 있고 이거에 맞는 단어를 찾아서 읽고 색칠해주면 돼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M, M. 자, 이거에 맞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얘는 ostrich, melon 이렇게 되니까 자, 얘가 맞죠. 그러면 멜론을 선생님 지금 파란색 색연필이지만 친구들이 멜론 색깔을 찾아서 예쁘게 색칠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얘는 n, nest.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했죠. 답만 체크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 옆에 것들도 다 한 번씩 읽어보는 거. A, ostrich, O, n, nest, N 이렇게 체크하면서 내가 잘 기억하고 있구나 라는 거 체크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자, n, n 맞는 거 찾아주고 어, 어 또 맞는 거 찾아주고. 그래서 답은 친구들이 한번 풀어보고 이쪽은 보지 않아요. 만약에 자꾸 눈이 그쪽으로 간다 그러면 여기를 종이로 가려주고 종이를 아무거나 노트 같은 것도 괜찮고 이렇게 해서 가리고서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답을 맞춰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listen and circle 한번 또 단어를 들려주면 이 단어를 듣고서 맞는 것을 찾아서 알파벳 동그라미를 해주면 돼요. 우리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Track 22, Unit 5, page 41. Listen and circle. Number 1. Ox, ox.
자, number 1 하고 단어를 들려줬죠. Ox, ox. 뭐가 돼야 될까요? M, N, O, M, N, O. Ox 했으니까 O에 다 체크를 해주면 되겠죠?
Number 2. Map, map.
자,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Map 이거하고 nest 발음이 약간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 들어보는 게 중요해요. 자, 다시 한번.
Number 2. Map, map.
자, map 이렇게 들렸죠. 그래서 이것도 답이 뭔지 체크해주면 돼요. 틀려도 괜찮아요, 친구들. 틀리면 아, 이 소리를 내가 조금 헷갈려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내가 틀렸던 것들은 다시 한번 보고 체크를 해주면 됩니다. 3번도 들어볼까요?
Number 3. Octopus, octopus.
자, 이런 경우 3번 같은 경우 굉장히 뚜렷하게 들리죠. octopus라고 해서 이 소리가 나니까 다 체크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친구들이 22 트랙 22번을 많이 듣고 내가 헷갈려하는 부분은 다시 한번 듣고 그 단어 모르겠다 하면은 아까 그 플래시카드에서 다시 한번 그 단어만 집중해서 다시 들어보면 조금 더 헷갈리지 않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답도 꼭 체크해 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 41쪽까지 쭉 친구들은 잘 풀어주고요. 자, 이렇게 플래시카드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M, M, mouse, M, M, mouse, M, M, melon, M, M, map, N, N, nut, N, N, nest, N, N, net, A, A, octopus, A, A, ox, A, A, ostrich. 이렇게 단어 카드를 직접 내가 넘겨보면서 읽어보는 것. 엄마한테 엄마 내가 한번 읽어볼게요 하고서 해주는 것도 좋겠죠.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해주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Unit 5 workbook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circle the correct beginning letter. 그래서 그림이 있고 이 그림에 맞는 첫 소리 알파벳을 찾는 거죠. K, K, kangaroo에서 K. 우리가 배웠던 거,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건 M, N, O인데 지난번에 했던 것들도 복습을 하는 거예요. 기억이 가물가물한다 그러면 다시 앞에 걸 보면 됩니다. 자, 두 번째.
M, M, mouse, mouse. 무엇이 돼야 될까요? 네, 답은 M, M, mouse 되겠죠. 3번 어, 어. 선생님 이것만 발음해 줄게요. 그 다음에 L, L, lemon. N, N, nut. 어, 어, octopus. M, M, melon. N, N, nest. 답 잘 체크해 주세요. 자, 그 다음은 write the partner letter. 우리 해봤죠? 각각의 알파벳이 쓰여 있는데 짝꿍이 없어요. 대문자가 안 써 있거나 소문자가 안 써 있거나 친구들이 D부터 O까지 배웠던 것들 한번 안 보고 쭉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잘 모르겠다 하는 알파벳은 체크를 해놓고 나중에 한 번 더 연습을 해주면 되겠죠. 우리가 다 배우고 마지막에 여러 번 쓰는 게 나오는데 그때는 다 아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다시 보면 모르는 것들이 생기거든요. 깜빡 잊어버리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얘기했죠. 꼬리를 반대로 하거나 이렇게 헷갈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체크해보고 내가 못하는 것들은 다시 한번 신경 써서 써보는 연습까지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let's go to the next page. 자, 이번에는 match. 자, 그림과 알파벳을 연결해주면 돼요. 자, 보니까 알파벳이 가운데 있고 양 밑으로 위아래로 문제들이 있어서 하나의 그림당 문자 하나를 연결해주면 돼요. 자, J, J, jet. 잘했죠? 2번 hand니까 뭐가 돼야 될까요? 네, h, h, hand. 자, 3번 어, 어, ox. 이건 선생님이 읽어주기만 할게요. M, M, melon. A, A, alligator. 아, 잘 읽었어요, 선생님이. 살짝 보니까 악어인 줄 알았는데 아니죠. 이구아나예요. 이구아나, 이, 이, 이구아나. 자, N, N, nest. K, K, king. L, L, lion. 자, 맞는 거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잠깐 딴 생각하거나 잘못 보면 다른 단어로 생각할 수 있으니까 이상하다. 이거 왜 그 단어가 없지? 라고 생각하면 뭔가가 틀린 거예요. 다시 한번 보고 체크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쭉 연결해 주고요. 자, 마지막 circle the correct picture. 자, 이번에는 알파벳이 써 있고 이거에 맞는 그림을 찾아서 동그라미 해주면 돼요. 자, M, M. 자, M, M. 이걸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L, L, lamp, M, M, map.
E, E, igloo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답은 M, map 이게 되겠죠. 그러면 2번, 3번은 친구들이 한번 해볼게요. N, 아, 이 발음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유닛 5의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activity sheet 하고 테스트까지 출력해와서 다음 시간 5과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오늘 배웠던 새로운 단어들 친구들이 많이 읽어보고 연습해보는 거 잊지 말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